안녕하세요. 더 쉬운 영어, 더 영어입니다. 이번 강의에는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강의를 보시기 전에 우측 상단의 재생 목록에 있는 강의를 먼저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특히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설명한 강의를 꼭 보시고 난 뒤에 이 강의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내가 좋아하는 것으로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But, the thing, 내가 좋아하는, 나는 그것을 좋아한다를 영어로 I like it. The thing과 it이 중복이 되니까 it을 없애고 the thing을 앞으로 보내고 that을 넣고 I like를 뒤에 위치시킵니다. 다른 표현들도 바꿔보겠습니다. 네가 먹은 것, the thing that you ate. 그녀가 원하는 것, the thing that she wants. 그가 나에게 준 것, the thing that he gave me. 뭐뭐 하는 것이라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the thing that 세 개의 단어가 쓰였습니다. 영어에서는 되도록이면 간단하게 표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뭐 하는 것이라는 뜻의 the thing that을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뭐뭐 하는 무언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 어떤 것을 나타내는 영어는 what입니다. 즉, what이 the thing that과 동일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뒤에 I like를 붙이면 the thing that I like 다섯 단어에서 what I like 세 단어로 간단해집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표현들도 바꿔보겠습니다. The thing that을 what으로 바꾸고 나머지를 뒤에 붙이면 되지요. 이렇게 바뀌어도 역시 명사입니다. 그럼 이 표현들을 문장 안에 위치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what I like, 내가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좋아하는 것이다. 영어의 어순은 이렇게 되겠죠. 순서대로 위치시키면 That is what I like 이렇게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그것이다. 순서는 이렇게 되고 What I like is that 이렇게 위치하면 됩니다. 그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안다. 영어 어순에 맞게 위치시키면 He knows what I like 이렇게 되죠. 다음 what you ate, 네가 먹은 것입니다. 네가 먹은 것은 그것이다. 이 어순에 맞게 위치하면 What you ate is that. 나는 네가 먹은 것을 원한다. 순서에 맞게 I want what you ate.
세 번째 표현, what she wants. 그녀가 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녀가 원하는 것이다. 순서대로 This is what she wants. 너는 그녀가 원하는 것을 해야 한다. 역시 순서대로 You have to do what she wants. 마지막 표현입니다. What he gave me. 그가 나에게 준 것. 그가 나에게 준 것은 그것이다. 순서대로 What he gave me is that. 나는 그가 나에게 준 것을 좋아한다. I like what he gave me. 자, 오늘 강의에서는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되도록이면 간단하게 표현하는 영어의 특성상 the thing that을 what으로 바꿔서 사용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내용 중에서 이해가 되지 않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 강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 영어 채널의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